안녕하세요. 늘 코인에 진심인 남자 코인과의 전쟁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코인판의 중요한 핵심 내용들을 담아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발 빠른 정보 받으셔서 코인과의 전쟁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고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아쉽게 손실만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의 추천 코인을 통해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메이저 코인 중 하나로 다양한 개발과 변화를 겪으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17조 원에 달하는 와중에 도지코인과 함께 밈코인에서 대세를 이끌어갈 코인인데요. 상승을 기대하는 여러가지 요인 중에 제일 확실한 점은 공급량의 41%가 소각되어서 희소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함께 힘을 발휘할 것으로 다들 점치고 있습니다. 또한 대표 밈코인인 도지코인을 따라가는 추격세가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시바이누 얘기하는데 도지코인이 왜 나오냐? 시바는 도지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콩에서 현물 ETF 호재로 인해 자금 유입이 들어올 것으로 기대되어 시장의 상승이 반영되었는데요. 왜 이것 갖고 이렇게 호들갑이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홍콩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금융 허브이기 때문인데요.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 호재로 인한 상승을 겪었던 코인판에 당연히 홍콩 현물 ETF 호재로 자금 유입을 기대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혹여라도 여기서 전세계 자금 유동성 1%만 코인판에 들어와도 상당한 상승이 점쳐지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을 주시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물가는 계속하여 상승하는 반면 저희 현금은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달러, 금 모두 고가 행진인 가운데 비트코인 또한 반감기로 인해 희소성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 우리는 이런 사실을 알고 현재 여러 동향 파악과 차트를 보며 집중을 해야겠죠. 이어서 시바이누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업비트 기준 작년부터 시작해서 긴 하락세와 횡보 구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밈코인으로서 매수세의 힘을 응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때는 현물에서 투자하기보다는 선물 시장에서 일명 꾼들이 롱과 숏으로 이익 실현을 시켜야 하는데요. 이번 연도 급상승을 겪으며 지표로 보이는 매수 타이밍과 사람들의 매수 심리를 차트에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면 급상승 덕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밴드의 넓이가 굉장히 큰데요. 급상승 후에 20일 이평 중간선을 음봉의 몸통과 꼬리가 함께 터치하면서 반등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 피보나치에서도 38선에 같이 터치하고 있는데 강력한 매수 신호였습니다. 혹시 이때 사신 분들 계실까요? 아니라면 너무 아쉽네요. 저희는 정보 공유방과 소통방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좋은 정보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꼭 참고해주세요.
네, 이어서 긴 꼬리를 달고 있는 음봉밴드의 하단선을 이탈함과 동시에 피보나치 절반을 선을 이탈했습니다. 월로 좀 더 기간을 늘려놓고 보자면 하락세로 가지만 현재 일봉 기준을 반등을 준비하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곳을 매수 타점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전 저점을 저항선으로 기준하여 보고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겠지만 현재 차트로는 해당 지점에서 익절을 추천드리며 손절은 5%에서 좀 더 보면 10%까지 참아내며 반등해서 이익 실현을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현재 동향과 차트를 알아봤는데요. 언제나 여유자금으로 하시되 이 돈마저 소중하게 다루려는 마인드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감정은 최대한 배제하시고 먼저 익절과 손절 기준을 정하여 칼같이 지켜가야 이익을 차곡차곡 쌓아서 새로운 경제적 자유를 쟁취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이후의 내용이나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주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과 소통방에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모두가 코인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anna jinx it, baby.